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오미가 자신의 실체를 공동체 앞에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처한 현실과 지금 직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실체와 대면하고 있었던 것이죠. 나는 더 이상 기쁨과 희락이었던 나오미가 아닙니다. 난 이제 고통과 괴로움이라는 마라입니다. 나를 마라라고 부르세요. 텅 빔을 끝내고 하나님의 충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실체와 대면함으로 나의 실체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오랜 기간을 신앙생활했고 오랜 기간을 섬겼지만 지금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오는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없다면, 지금 성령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 없다면, 지금 여러분의 영혼이 텅텅 비어 있다면 그것은 오래 믿은 것이 아니라 오래 잘못 믿은 것입니다. 마리아는 고통이라 그랬죠. 괴로움이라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쓴물입니다. 괴로움, 고통, 쓴물이라는 자기의 실체를 알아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괴로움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신앙생활을 연기하듯 하지 마십시오. 가면 쓰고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실체에는 외면하고 이 겉모습인 외면과만 대면하면 우리는 여전히 텅 빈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나오미는 실체와 대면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설 때에 텅 빈 공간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세요. 나를 마라라고 부르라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 와중에 나오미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 단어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한 단어가 반복되는데 그게 뭘까요? 전능자. 전능자. 히브리어로 하면 샤다이. 그래서 우리가 엘 샤다이라는 표현을 들어보셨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능력의 하나님의 진노로 내 인생이 텅텅 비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텅 빈 상황, 고통의 출처를 하나님이라고 말한 무조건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텅 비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것인가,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것인가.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조롱하듯 이렇게 속으로 말할지 모르겠어요. 내 인생에 아무 일 없던데. 사는 데 지장 없던데. 맞습니다. 아무 일도 없을 수 있어요. 잘 아시네요. 그러나 그것은 잘 아는 것이 아니라 잘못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어요. 로마서 일 장에서 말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최고의 심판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냥 내버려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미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전능자가 나를 괴롭혔다. 여러분, 사실은 이게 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히심으로 내 삶의 방향을 돌리게 되었다고요. 그것이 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굳게 믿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종이 호랑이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어서 천국 갈 때만 필요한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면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의 삶에 나타내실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